웨스트민스터가 전체 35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28번째 장인데 전체가 6절, 7절로 되어 있는데요. 자, 지난주에 성례에 대해서 살펴봤죠. 성례. 성례라는 것은 뭐예요? 거룩한 예식이죠. 거룩한 예식. 거룩한 예식. 그래서 우리 캐톨릭에서는 거룩한 예식 그럼 7가지가 있다고 그들은 가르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 우리 개신교 쪽에서는 거룩한 예식은 두 가지밖에 없는데요. 그것은 세례와 성찬이다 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는 우리 장로교의 신앙의 기틀을 마련한, 신앙의 어떤 기틀을 마련한 그 어떤 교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죠. 1643년에 장로교 어떤 목회자들과 신학자들, 평신도 대표자들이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모여서 거기서 어떻게 하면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어떤 틀을 마련하게 되죠. 그러니까 1643년이니까 여러분 우리가 파스칼의 게임 이론에 대해서 얘기했죠. 파스칼은 동시대 사람이에요. 파스칼은 1650년도에 파리 대학에서 강의를 했던 사람인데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영국에서 저 기초가 세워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28장 세례에 대한 부분인데 세례의 의의와 효력. 뭐 세례 모르는 사람 없죠. 모르는 사람 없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세례의 의의와 효력에 대해서 한번 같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뭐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제가 평택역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있죠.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이렇게 전파하는 거죠. 그 가운데 어떤 사람 비웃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 심각하게 지나간 사람도 있고, 그래요. 모르겠어. 이 시간에 지금 유튜브로 영상을 볼지 안 볼지 모르는데 어떤 분이 문자로 여러 번 저한테 문의를 해요. 문자로 답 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오늘 어떤 분이 오늘 목사님 전도지 받고 궁금해서 문자 드립니다 이러면서 또 문자가 왔더라고. 그래서 내용이 뭐냐? 오메가라는 칭호가 예수님을 가리킵니까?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오메가. 오메가는 헬라어의 마지막 글자. 영어로 말하면 Z에 해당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질문했어. 그래서 내가 그렇게 대답을 했죠. 맞습니다. 그런데 자, 헬라어의 알파벳은 알파부터 이렇게 오메가까지 있는데, 예수님이 계시록 보면 알파가 되시고 오메가가 되신다라고 그랬잖아요. 다른 말로 말하니까 처음과 마지막이 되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 처음과 마지막이 되신다는 얘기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영원히 존재하신 분이다 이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예수님을 알파가 되시고 오메가가 되신다는 얘기는 항상 우리 하나님은 현재에 존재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아브라함 때 계셨던 하나님이 이삭 때 계신 그분이 그분이에요.
이삭 때 계셨던 하나님은 야곱 때 계셨던 그분이요. 그때 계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상 현재로 계시는 분입니다. 옛날에 계셨대 하나님. 그러면 지금은 글쎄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겠어. 이게 아니라 옛날에 계셨던 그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현재형으로 하나님 지금도 계시고 예전에도 계시고 또 저 미래에도 하나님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예수님은 알파와 되시고 오메가가 되신다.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2000년 전에 달랑 나타났다 사라진 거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계신다. 알파가 되시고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은 항상 현재로 계시는 하나님이다. 우리가 100년 뒤에 우리가 태어난 사람이 있다면 그때도 예수님은 현재로 계시는 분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알파가 되시고 오메가가 되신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처럼 신학적인 신앙적인 기초를 잘 마련해놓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전체 35장 가운데 오늘은 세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 복음을 전파하는 하면 그 가운데 믿는 사람도 있겠죠? 믿는 사람이 있어. 그런 그 믿었다는 것을 표징으로, 아, 나 믿습니다. 나 예수 믿어요. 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어요. 라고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그랬죠. 입술로 시인했어요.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한 사람들에게 외적인 표지로서 세례를 베푸는 거죠. 그래서 16절 말씀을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는 겁니다. 참 오늘도 이 평택에서 이렇게 보는데 요즘에 젊은이들을 개학했잖아요. 대학생들 생기발랄한 이 젊은이들이 막 에스컬레이터를 발음도 안 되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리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에스컬레이터를 바라볼 때마다 야곱의 사닥다리가 생각이 나는 거야. 야곱이 베델에서 잠을 잘 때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으로 도망가는 중에 베델에서 잠을 자는데 꿈속에서 사닥다리가 하늘로부터 이렇게 땅까지 연결돼 있는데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이 모습이 생각이 되는 거야. 그런데 평택역 1번 출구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사람들은 천사들이 아니라 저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겠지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때요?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사람들이죠. 에스컬레이터에 한번 타면 어때요? 빠꾸 할 수 없잖아요. 거꾸로 갈 수가 없어. 쭉 끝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빠꾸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전 여러분들은 감사하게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엄청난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장 큰 복은 예수 믿는 복입니다.
그것보다 더 큰 복은 믿어지는 복이. 할렐루야. 믿는 복 더불어 믿어지는 복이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믿고 있습니다. 나는 믿어요 라는 것을 외적으로 표현하는 의식 자체가 이걸 세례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이미 믿었기 때문에. 그러면 세례 안 받으면 구원이 없을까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내가 믿었다는 것을 외적으로 표현한 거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한 사람은 구원을 받은 겁니다. 이 구원받았다는 증거로 외적인 표징으로 세례를 베푼 것이죠. 자, 갈라디아 2장 27절도 한번 다시 봐요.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누구든지, 누구든지, 누구든지. 할렐루야. 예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누구든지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많이 가졌던 적음 가졌던 많이 배웠던 못 배웠던 이걸 가르치지 아니하고 누구든지입니다. 예외가 없다는 얘기죠. Everyone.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합했다는 얘기는 한 몸을 이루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영적으로 이건 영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과학적으로 설명될 수 없는 거잖아요. 어떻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십니까? 어떻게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갑니까? 그런데 성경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똑똑똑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는다라고 주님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이미 우리는 예수님과 합한 존재. 그러니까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았다는 얘기는 이미 합한 존재임을 거꾸로 증명하기 위한 하나의 의식이다라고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더 바르겠죠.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 의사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의사 가운 입으면 아, 저분이 의사인가 보다. 저 사람이 법관인지를 어떻게 알아요? 법복을 입고 있으면. 저분이 경찰관인 걸 어떻게 알아요? 아, 제복을 입으면 우리 저분이 경찰관인가 보다. 물론 사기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통상적인 방법으로 볼 때는, 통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제복을 입으면 그 사람이 경찰관이요 의사요 법관인 줄을 알 수 있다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성경은 뭐라 말씀하세요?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 그리스도로 옷 입은 건 안 보여. 안 보이지만 세례를 베풀므로 말미암아서, 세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본인 스스로는 나는 예수님을 옷 입은 자야. 그러니까 예수님 옷 입었으니까 옷과 몸뚱아리가 같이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었다. 예수님과 연합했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우리 일곱 가지의 세례에 대한 내용을 보면 세례에 대한 설명을 한번 보십시다. 세례는 물을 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받는 씻는 세례인 성례인데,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접붙임되는 것과 은혜 언약의 모든 유익에 참여함과 주님의 사람이 되기로 하는 우리의 약조를 표시하며 인치는 것이다. 그러므로 세례의 근본적인 의미는 삼위 하나님께서 특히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는 데 있다. 아멘. 그러니까 나 예수 믿기로 작정했어요. 나 하나님의 자녀 되고 싶어요 라고 이미 믿고 마음에 결단한 사람은 그 약조, 그 조약의 표징으로서 세례를 베풀어 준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미 믿었다면 구원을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원을 받았으니까 어때? 구원받은 표징으로서 세례를 베풀므로 당신은 하나님과 한 몸, 특별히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룬 존재입니다. 하나님 예수님과 연합을 이룬 존재입니다 라고 외적으로 이렇게 선포하고 스스로도 그렇게 인식하는 의식이 세례다라는 얘기죠. 자, 28장 1절에 보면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신약의 성례로서, 그렇죠? 세례는 누가 제정했어요? 예수님이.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까 읽어봤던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라? 세례를 베풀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세례받은 당사자를 유형교회에 엄숙하게 가입시키는 것을 뜻할 뿐만 아니라 그 당사자에게는 은혜 언약의 표호와 인호가 되며 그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받고 중생하고 죄를 사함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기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표호요 인호이다. 아멘. 자, 세례를 받은 것은 <clears throat> 그 사람이 어때? 나 이제 보통 사람들이 표현으로 교회 다니고 싶어요 라고 표현하잖아요. 교회 다니고 싶어요. 그리고 예수를 믿었어요. 그럼 교회 공동체 속에서 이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공적으로 인정해 주는 예식이 뭐냐? 세례라는 얘기죠. 그 사람은 예수님과 이제 한 몸이 되었습니다. 자, 예수님과 한 몸 되었다는 얘기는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잖아요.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각 지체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다는 얘기는 나는 예수님의 몸이 되었어요. 예수님의 몸이 교회이니까 교회 구성원이 되었어요 라고 외적으로 표현하는 것, 인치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때? 이제는 어때? 새 생명 가운데 행하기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표다. 이제 세례 받았으니까 어때? 나는 이전 모습 다 지나갔고 나는 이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 거야.
이제는 내가 술 먹고 담배 피고 뭔가 세상적으로 살았지만 이젠 다 구별되고 나는 이제 하나님 전하면서 예수님 전하면서 전도하면서 살 거야. 이렇게 사람의 마음이 결단하고 그 결단한 것을 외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이게 세례의 모습이다. 그게 담겨져 있는 하나의 의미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성례는 그리스도 자신이 친히 명하신 것이기에 세상 끝날까지 그의 교회 안에서 계속 집행되어야 하는 것이다. 아멘. 세례는 언제까지 시행되어야 되는가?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시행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로마서 6장 4절, 세 번째 구절, 로마서 6장 4절 읽어봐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죠? 내가 세례를 받았다는 얘기는 시간적인 차이로, 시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전혀 맞지 않는 얘기지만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죽은 거예요. 이게 연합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셨잖아요. 예수님 부활하신 것 같이 나는 또 이제는 어때? 새 생명 가운데 살아난 자예요. 할렐루야. 물론 육적인 부활은 미래의 사건이지만 영적으로 보면 우리는 어때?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로 살아있는 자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자체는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전에는 마귀의 자식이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하시는 그 생명을 받고 살아가는 자가 되었다라는 얘기죠. 자, 2절 3절을 또 보면 이 성례에 사용되어지는 외형적인 요소는 물이며 이 물을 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되 합법적으로 부르심을 입은 복음의 사역자인 목사에 의해서 집례되어야 한다. 아멘. 여러분, 이 신약의 이 세례를 고린도전서 10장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10장을 넘어가 봐요. 고린도전서 10장 한번 펴보세요. 고린도전서 10장에 사도 바울이 세례를 어떻게 구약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한번 봅시다. 1절 2절, 고린도전서 10장 1절 2절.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합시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사건, 이 홍해를 건넌 사건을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모세와 함께 모세에 속하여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홍해를 열어주지 않으면 다 죽을 인생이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죽을 인생을 홍해를 갈라서 살려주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살아있긴 한데 실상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과 똑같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야, 세례라는 것은 옛 것은 죽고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것이니까 이제 애굽 땅에서 있었던, 이집트 땅에 있었던 모든 옛사람의 모습들은 다 홍해 바다에 내려놓고 홍해를 건넌과 동시에 어때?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만 부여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거. 이게 세례의 모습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에 나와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것처럼 저나 여러분들 마찬가지. 예수 믿기 전에는 내 맘대로 살았어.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어. 그런데 이제는 세례 받은 이후에는 내 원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쫓아 사는 거야. 이럴 경우는 주님 어떻게 하실까? 저럴 경우에는 주님이 어떻게 하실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를 작정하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이 세례받은 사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세례는 세례받은 사람들 물 속에서 반드시 잠기게 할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니고 그 사람 머리 위에 물을 붓거나 뿌려서 세례를 집행하여도 무방하다. 아멘. 자, 세례는 보통 순복음교회나 이런 데서는 침례를 하잖아요. 침례. 푹 담갔다가 건지는 일에 침례를 하죠. 그런데 물이 없는 지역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어때요? 세례는 물을 뿌리거나 물을 이렇게 적시거나, 우리 장로교는 어떻게 합니까? 물을 이렇게 적시거나 뿌리는 의식을 통해서 세례를 베풀고 있죠. 근데 순복음도 침례죠. 순복음도 침례를, 그 다음에 침례교나 순복음 이런 데는 침례를 베풀고 있는데, 그런데 이것만이 오라가 아니라 그래서 원래 그 세례를 베풀다라는 원어가 βαπτίζω라는 뜻인데, 이 βαπτίζω라는 말은 물에 담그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물을 뿌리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장로교에서는 물에 담그는 침례를 행하지 아니하고 세례를 베푼다. 근데 굳이 이제 침례를 고집하는 어떤 그런 교단에서는 어때요? 성경에 세례라는 말도 침례로 바뀌어지는 성경책을 쓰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4절을 보니까 같이 읽어봐요. 그리스도에 대하여 신앙과 순종을 실제로 고백한 사람들 뿐만 아니라 양친이 다 믿거나 어느 한편만 믿는 집의 유아들도 세례를 받을 수 있다. 아멘. 유아 세례를 말하는 거죠. 유아 세례를 베푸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부모님이 내 자녀의 신앙을 책임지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그야말로 자발적으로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만 14세가 될 때까지는 어때요? 부모님이 철저하게 자녀들이 신앙을 관리하고 그 자녀들이 스스로가 맞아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라고 고백하는 만 14세가 될 때까지 자녀들의 신앙을 관리하고 이렇게 돌봐주는 그런 책임의식이, 어린아이가 뭘 알겠습니까? 그렇지만 부모의 신앙으로 자녀들에게 세례를 베풀므로 한 가족에 있어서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그런 도구로 유아 세례를 우리 교단에서는 시행하고 있다는 거죠.
자, 다섯 번째, 이 의식을 모독하거나 무시하는 것은 커다란 죄가 된다. 그렇지만 세례를 안 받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중생할 수 있다 없다거나 구원을 못 받는다는가, 또는 세례를 받은 사람은 모두 의심할 여지 없이 중생했다고 알 수 있을 만큼 세례의식의 은혜와 구원이 불가분하게 속해 있는 것은 아니다. 아멘. 세례를 받았어도 이 사람이 구원받지 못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무슨 말이에요? 그냥 형식적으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세례를 받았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전혀 믿음 없는 삶을 살아. 이 사람 믿음이 없는 거죠. 흔히 우리 그러잖아요. 군대 가면 막 아주 단체로 이 세례식이 있지 않습니까? 단체로 침례하거나 세례를 베푼데 진중 세례라고 그러죠. 이렇게 그때 어쩔 수 없이 막 딸려 나와가지고 세례를 받은 사람이 다 신앙생활 잘하느냐? 그거 아니라는 얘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진중 세례를 받았어요. 근데 그 세례 의식이 지금도 생생히 기억이 나. 그러니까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또 신앙생활 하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세례 자체가 구원에 대한 보증이 확증인 건 아니라는 얘기죠. 자, 6절 7절 보면 세례의 효력은 그것이 집행되는 그 순간에 꼭 발생되는 것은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의식을 옳게 집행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때에 뜻하신 바 계획을 따라서 약속된 은혜를 받도록 되어 있는 사람, 어린이든지 유아이든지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제공될 뿐 아니라 또한 실제로 나타나고 부여된다. 무슨 말이에요? 세례를 받았다고 해가지고 당장에 세례받은 사람으로서 모습이 팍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세례받았다면 이미 그 사람 믿음을 고백했기 때문에 그 안에는 성령님이 계셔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이 사람이 세례받은 사람으로서 세례 교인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효과가, 도와주시는 모습이 당장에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다. 하나님 보실 때 가장 합당한 때에 그 사람을 하여금 야, 내가 세례받은 사람인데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나는 뉘우침을 주시기도 하시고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거듭난 증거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역사하시는 것은 사람마다 좀 다르다. 어떤 사람은 세례받은 즉시 그 사람의 삶이 변화될 수도 있고, 저도 세례를 받았지만 세례받은 이후에 대학교 들어가 가지고 저기 큰제일교회라는 정릉일동에 있는 자그마한 언덕배기에 있는 그 교회에서 주님이 만나주시기까지 나는 세례받았지만 내가 세례교인인가? 라고 겉으로 어떤 막 뜨거운 이것이 막 드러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근데 어때요? 시간이 흘러서 대학 1학년 때 복학을 하고 그 작은 교회에서 주님을 이렇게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야, 맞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거라는 것이 경험이 되어진다는 얘기죠. 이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다. 어떤 사람이 예수 믿었는데 미지근하게 살다가 10년, 20년, 30년, 40년 뒤에 그 뜨거움이 이렇게 회복될 수도 있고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읽어봅니다. 세례의식은 어떠한 사람에게든지 한 번만 베풀어져야 하는 것이다. 아멘. 예전에 그 재세례파라는 게 있고 재세례파.
그러니까 세례, 우리가 물을 뿌려서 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고 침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해서 침례를 또 받게 하는 그런 모습도 있기도 한데, 어찌하든 우리는 세례는 한 번만 받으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면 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3장 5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거듭날 수가 없느니라. 아멘. 뭐예요? 거듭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세례라는 것은 내가 거듭났다는 것을 외적으로 표현하는 하나의 징표이지 세례를 받아서 거듭난 건 아니에요. 자, 이걸 기억하면서, 자, 디모데 전서 3장, 디도서군요. 디도서 3장 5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예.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내가 막 뭔가 열심을 잘해가지고 구원받은 게 아니고 철저한 하나님 은혜라는 얘기죠. 우리가 구원 하나님 은혜예요. 하나님 은혜 받았다는 그 사실을 나를 이렇게 구원해 주시다니 라고 하면서 세례받은 자에게 그 삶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세례받은 표로 나타나는 삶이, 야, 너는 진짜 세례받은 사람 같다, 이렇게 우리가 인정해 줄 수 있는 외적인 모습들은 사람마다 그 차이가 있을 따름이지 반드시 나타나도록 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1번 세례는 목사에 의해서 물을 가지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베풀어져야 한다. 2번 수세자의 자격은 그리스도를 믿고 그에게 순종하기로 고백하는 사람과 그의 자녀들에게 있다. 아멘. 자, 예수 믿고 나는 예수님을 믿고 정말 신앙생활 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푼다는 얘기죠. 믿기는 믿는데 나홀로 신앙생활을 하면 그 사람은 세례를 베풀 의미가 없어요. 이 세례라는 건 주님과 연합이잖아요. 주님과 연합됐다는 얘기는 교회 공동체 자체가 주님과 연합된 하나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다는 얘기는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서의 삶을 살겠다는 그런 표지기도 해요. 자, 3번 봅시다. 이 세례의식은 올바르게 집행될 때에 은혜의 방편이 될 수 있으며 누구에게든지 단 한 번만 시행되어져야 한다. 아멘. 본인이 세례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기억을 못해. 이런 사람은 세례를 베풀어야 되겠죠. 그런데 내가 받은 것은 같아요. 그럼 받았다는 얘기죠. 이기 때문에 평생 한 번만 받대. 그 사람이 다시 한번 어떤 신앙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미약할 때는 성경 양육을 통해서 믿음을 갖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일을 하면 되겠죠. 자, 세례는 누구의 이름으로 베풀어져야 합니까? 마태복음 28장 19절 읽어봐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성부, 성자, 성령 이름은 예수 이름으로 베풉니다. 자, 세례의 의미는 무엇이냐? 베드로전서 3장 21절 지난주에 살펴봤어요. 다시 읽어봐요. 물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아멘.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는 세례를 저렇게 해석을 했어요.
선한 양심의 간구란 얘기죠. 선한 양심을 지난주 뭐라고 그랬어요? 신앙 양심이라고 그랬죠? 신앙 양심은 뭐냐? 신앙 양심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면 그게 은혜잖아요. 은혜. 그럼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않고, 그렇다면 그 은혜로 지옥 갈 인생을 천국 인생으로 바꿔줬으니까 내가 그 하나님 은혜에 내가 어떻게 보답하며 살지? 라고 하는 그런 양심을 갖고 살아가는 것을 선한 양심, 신앙 양심이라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 시은자, 은혜를 베푸시는 분. 우리는 보은자, 하나님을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사는 자. 그래서 보은자의 삶을 살기로 그 마음속에 결단하는 이런 모습들을 뭐라고 하냐? 신앙 양심이라고 표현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신앙 양심도 없구나. 자, 세례의 보다 근본적인 의미가 뭐냐라고 했을 때, 자, 로마서 6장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번 말은 이런 말이에요. <clears throat> 예수 믿기 전에 나라는 존재는 세례를 받은과 동시에 죽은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실 때 같이 죽은 거죠. 그래서 어때요? 내가 세례를 받았다는 얘기는 나는 나 이제 그런 사람 아니야. 나는 달라졌어. 너 옛날에 그랬잖아. 무슨 소리야. 나 세례교인이야. 막걸리 한잔 하고 그래. 나 끊었다니까. 옛날에 마셨잖아. 그때는 그때고 나는 지금 새 사람 됐어. 이게 세례받은 자들의 모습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새 생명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뭐예요? 오, 이 녀석 봐, 달라졌네. 이게 달라진 모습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것. 이게 스스로가 나는 세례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 나 세례교인이야. 탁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얘기죠. 근데 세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 유야무야 그래? 알았어. 그렇게 하지 뭐. 이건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전 여러분들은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 할렐루야. 이건 뭐야? 한번 구별됨이죠. 또 이렇게 말하면 거룩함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세례의 외형적인 요소는 뭐라고 그랬어요? 물이라고 그랬죠? 물에 담그거나 뿌리거나 그건 동일하다라는 거고요. 자, 세례는 어떤 예식이냐? 사도행전 22장 16절 읽어봐요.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 이름으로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니라. 자, 죄 씻음을 외적 표현이다. 죄를 그 자체가 씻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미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 받았다는 걸 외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나는 죄 씻음 받은 자예요. 나는 주님과 한 몸 이룬 자예요. 나는 죽었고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자예요. 다양한 의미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세례받은 사람의 자격 요건에 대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는 사람이죠. 믿기로 작정하고 예수님께 헌신하기로 마음 먹은 사람에게는 우리 세례를 베풀 수가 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자녀에게도 세례를 베풀 수가 있다. 유아 세례를 말하겠죠? 그럼 어때요? 그 자녀가 스스로가 신앙을 고백할 때까지 부모님이 그 자녀의 신앙을 책임지고 잘 이끌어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디모데 같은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자, 내가 네 속에 있는 믿음을 내가 아는데 그 믿음이 너희 외조모 로이스로부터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너한테 왔는 건 내가 알아 라고 사도 바울이 디모데의 믿음을 인정해 줬잖아요. 근데 그 믿음을 제대로 이어받지 못하면 누구와 같이 되는 거예요? 엘리의 두 아들과 같이 되는 겁니다. 엘리의 두 아들은 아버지가 대제사장이었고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아들을 그러지 마라 라는 말로만 그냥 하고 말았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여기에 대해 굉장히 책망을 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은 이미 세례받은 자로서 우리 이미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자입니다. 할렐루야.